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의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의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오늘 말씀은 다윗의 아들 암논이 그의 이복 여동생 다말을 성적으로 욕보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을 보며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죄의 강력한 힘입니다. 암논이 다말을 욕보이기까지 그는 치밀하고 집요했습니다. 간교한 친구이자 사촌인 요나답에게서 그의 뜻을 이룰 수 있을 만한 조언을 들었고 그 조언대로 행하기 위해 아프다는 거짓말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 다말과 둘만 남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결국 힘으로 다말을 욕보이기까지 오직 그 한 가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그는 집요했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습니다. 이것이 죄의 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욕망에 사로잡혀 오직 그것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게 하는 힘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암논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다윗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된 것이기도 합니다. 목욕하는 여인을 보고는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라는 기록처럼 다윗은 안목의 정욕에 사로잡혔고 이미 남편이 있는 여인이라는 말을 들었음에도 끝끝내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고야 말게 만들었던 그 죄의 힘에 사로잡혔던 다윗의 그 모습이 고스란히 그의 아들 암논에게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죄의 힘에 관한 이야기는 암논과 다윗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또한 첫 인류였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선악과를 보고는 보암직도 했다라고 기록된 것처럼 욕망에 사로잡힌 인간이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감히 하나님을 거역하기까지 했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가 다윗과 암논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시시때때로 어떤 욕망에 사로잡혀 온 정신이 그것에 집중되고 그 욕망을 채우기까지 집요하게 어떤 일이라도 하게 만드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인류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죄가 온 인류를 오염시켜버린 것입니다. 죄의 힘입니다. 그래서 죄란 결국 내 욕망을 채우는 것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욕망에 사로잡혀 그것을 채우기 전에는 헤어나올 수 없는 힘에 사로잡히는 것. 온 우주와 우리 인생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드는 힘. 자기 욕망을 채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지독한 자기 중심성. 그것이 죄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말은 암논에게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암논의 욕망은 또 누군가의 아내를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라고 했던 다윗의 욕망은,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들었던 아담과 하와의 욕망은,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바깥에서 욕망하는 것들은 모두 어리석은 일들입니다. 이 욕망이 채워지면 나도 망하고 누군가에게도 고통을 주고 온 인류를 더욱 오염시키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 어리석은 욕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욕망에서 벗어나기 위해 애쓰는 것으로는 안 됩니다. 더 좋은 것, 더 복된 것, 더 아름다운 것, 나도 살고 남에게도 유익이 될 수 있는 어떤 것을 우리 안에서 욕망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어리석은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복음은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의 대상을 바꿔주는 힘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보며 욕망했던 것, 암논이 다말을 보며 욕망했던 것보다 더 복되고 아름다운 것을 향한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게 되는 것, 그것이 복음이 우리 안에 하는 일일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칠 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욕망할 때 우리 안에서 나 자신과 내 주변 사람들과 이 세상을 파괴하는 어리석은 욕망에 사로잡힌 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있는 어리석은 욕망은 무엇일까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리석은 욕망이 우리 주님 안에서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 나의 소망이고 열망입니다. 라는 이 복되고 아름다운 것을 향한 욕망으로 바뀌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라고 노래하는 다윗의 이 노래가 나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헛되고 어리석은 욕망을 우리 주님의 아름다움을 향한 열망으로 바꿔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